자, 오늘의 시사평론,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저 이승기 변호사가 오늘은 좀 얼굴이 좀 부으셨네요.
아, 푹 잤습니다.
아, 푹 주무셨어요?
<laughs> 어젯밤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
아, 그래요?
<laughs>
금요일 날에 어, 어떨 때는 어느 날에는 몸이 되게 가뿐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또 저 일, 한 주일에 피로가 꽉 쌓여가지고 금요일 날 피곤할 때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오늘은 어떠세요?
오늘은요, 약간 비몽사몽인데 몸은 개운한.
네. 아, 그래요? 몸은 개운하시다고요?
예, 뭐 <laughs> 약간 이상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오늘 그럼 뭐 법정에 안 나가시나 봐요?
<laughs> 예, 오늘은 저희도 휴일이니까요.
네, 예.
저희도 재판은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뭐 첫 번째 이슈 뭡니까?
예, 첫 번째 이슈는 유명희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결선행입니다.
그 노벨상 그 아쉽게 된 이후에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이 그 차기 세계무역기구, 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선거에서 결선에, 어, 진출을 했는데, 어, 이로써 그 유 본부장은 결선에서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예, 이름이 되게 좀 길죠.
예.
예, 오콘조 이웰라 전 나이지리아 재무장관과 이제 맞붙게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예, 일단 두 후보 모두 여성이로, 여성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누가 당선되더라도 사상 첫 여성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 탄생된다는 점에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 사상 처음이에요.
예, 사상 처음 여성 사무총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일단 현재 판세로 보면은 박빙의, 박빙의 승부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인데요.
네.
다만 이제 외국의 도박 사이트에서는 오콘조 이엘라 재무, 그 재무장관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지금 이게 뭐 이것도 도박이 걸려 있나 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참 진짜 별 사이트들이 다 있네.
<laughs> 예.
예.
일단 오콘조 이엘라 후보는 이제 국제적 인지도와 이제 아프리카 출신이라는 게 장점입니다.
예.
그 세계은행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하며 이인자 자리까지 올랐고요. 나이지리아에서 재무장관, 외교부 장관을 역임한 아주 거물입니다. 또한 그동안 아프리카에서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을 한 번도 배출하지 못했다는 점도 유리한 점인데요.
예. 음.
결국 이제 지역 배분 논리, 이번엔 아프리카 차례다라는 지역 배분 논리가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일단 아시아는 태국에서 한 차례 사무총장을 배출한 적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문제가 있는데요.
음.
예, 단점으로 뽑히는 건 역시 통상 분야 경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음. 아니, 잠깐만요.
반면
경력이 없, 없다고요?
예, 통상 분야의 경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예, 단, 반면 이제 유 본부장은 현직 통상교섭 본부장인데요.
예, 예.
한미, 한중 에프티에이 등 다수의 협상을 직접 주도하며 이십오 년간 통상교섭 분야에서만 근무한 이게 전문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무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음.
자, 일단 뭐 이번 그 더블유티오 신임 사무총장은 그 코로나 십구로 인한 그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를 극복해야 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갈등, 아, 또 이제 미중 분쟁을 원만히 해결하는 게 이게 또 이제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번 선거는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 방식이 중국에게 유리하다라고 하면서 상소기구를 마비시킨 와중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회원국들이 유분부, 유분부장의 이제 통상교섭 경험을 높게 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상황 자체는 이제 유분부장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
음, 네.
다만 중국이 오콘조 이엘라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여기에 예, 아프리카 국가들까지 모두 결집할 경우에는 이 선거 판세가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음,
따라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일단 중국과 대립 중인 이 미국의 지지를 얻고 이를 통해 이유와 중남미의 표를 얻는 방식, 그리고 아프리카의 표를 좀 이렇게 분산시키는 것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 최종 라운드가 백육, 최종 라운드는 이제 백육십사 개 회원국이 이달 말부터 각각 한 명의 후보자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혀서 다음 달 칠 일 이전 발표할 예정이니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좋은 소식이 왔으면 좋겠네요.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국회 출입기자 알고 보니 삼성 임원입니다.
예, 저도 지금 이 뉴스 어제 보고 좀 웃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예.
그 삼성전자 임원이 국회 출입기자 등록증을 발급을 받아서 아, 수시로, 아, 수시로 국회를 출입해온 사실이 밝혀져서 지금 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유호정 정의당 의원이 어제 이제 기자회견을 열고 관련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네.
그 삼성전자의 중소기업 기술 탈취 관련 민원을 접수하고 이제 사실 확인을 위해 이 삼성전자 부사장을 이제 국정감사 증인으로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증인으로 신청한 이후에 이 삼성전자 임원 한 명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이제 여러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왜 이렇게 이 사람이 많이 오냐 해서 출입 경위를 확인해 보니까 이 임원이 한 언론사의 기자 출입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음, 예, 예.
결국 해당 임원은, 어, 해당 임원이 이제는 대관 업무를 계속 맡아온 건데요. 삼성에서 실제로 확인해 보니까 또 새누리당 현 국민의힘의 당직자 출신이기도 했답니다.
음, 아, 그래요.
결국 취재가 아닌 대강 목, 대관 목적으로 이제 국회 출입기자증을 발급받아 악용한 건데요.
예, 예.
실제로 이 국회의원실 방문을 위해서는 해당 의원실에 방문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 코로나십구가 있다 보니까 더 방문이 더 까다로워졌겠죠.
네.
하지만 언론사 상시 출입증이 있으면은 방문 확인 절차 없이 수시로 의원실을 방문할 수 있다는데 이런 부분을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 실제로 그 류호정 의원이 요구한 그 삼성전자 부사장의 증인 채택은 무산이 됐었잖아요.
예, 해당 임원, 해당 임원이 유호정 의원을 비롯해서 산업자원위원회 간사인 이제 민주당 송갑석 의원실에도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결국 이는 삼성전자 부사장이 이제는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되자 채택을 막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결국 삼성전자 부회장이 아닌 상무가 증인으로 출석하는 것으로 이제 됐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삼성의 로비가 이제 국회에 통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laughs> 제기될 수 있죠.
예.
예. 뭐 그나저나 이제 이렇게 논란이 커지자, 어, 삼성전자 측은 곧바로 이제 사과문을 냈어요.
예.
어, 그리고 이제 해당 임원 역시 그 모든 책임을 지겠다면서 이제 사의를 표명을 하고 즉각 수리됐다고 하는데, 참 어떻게 그 출입기자증을 발급을 받았을지 이게 참 의문입니다.
일단 기자증 발급은 좀 정상적으로 <laughs> 받은 걸로 보이는데요. 일단 해당 임원이 출입증을 발급받으려면 이제 언론사 소속이어야 되는데 이 언론사는 실제로 이천십삼 년부터 국회에 정식으로 등록된 이제 온라인 언론사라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대신 규모는 좀 작고요. 그래서 국회 쪽에서는 이제 해당 임원이 이 언론사 대표와의 친분을 이용해서 기자 등록을 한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음, 예.
어, 심지어 이제는 이 국회 출입 기자로 등록할 때 써낸 언론사 주소지를 직접 확인해 봤더니 이게 음식점이라고 합니다. 예, 음식점, 예, 음식점이지, 어, 이게 언론사가 아니라고 하고요.
음식점이요?
현재 또 해당 언론사 홈페이지는 폐쇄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아,
그, 그런데 또, 또 특이한 게 해당 임원이 실제 또 기사도 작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출입기자 자격을 유지하기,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국회 사무처는 이 삼 개월 동안 월 평균 열 개 이상의 기사를 작성한 것이 확인되면 일 년 단위로 갱신 가능한 출입기자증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 해당 임원은 가짜 주소를 내세우고 또 국회 출입 자격을 유지하고자 지속적으로 온라인 기사를 작성해 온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동안 약 백 차례 정도 국회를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음, 예.
모두 국정감사를, 국정감사를 전후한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거 뭐 좀 지켜보도록 하죠.
예.
예. 자, 마지막 이슈 전해주시죠.
예. 마지막 이슈는 잡았다 요놈 디지털 교도소입니다.
<laughs> 예. 잡았다 요놈.
예.
예. 그 성범죄자나 아동학대 행위자의 그 신상을 무차별적으로 공개해서 사회에 무리, 어, 큰 물의를 일으킨 그 디지털 교도소의 일기 운영자가 어제 그 전격 구속이 됐죠.
예, 어제인 팔 일 이제는 증거인멸과 도망의 우려가 있다고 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예.
해당 운영자가 지난 삼월부터 디지털 교도소 사이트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을 이용해서 이제는 특정 범죄의 피의자에 대한 신상정보, 법원 선고 결과를 이제 무단으로 게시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예.
뭐 정보통신망법상의 명예훼손, 개인정보보호법, 아청법 위반 이런 혐의가 적용된 것입니다.
음. 이번에 구속된 운영자는 이제 그동안 자신을 절대 잡히지 않는다면서 호언장담을 했었는데 결국 뭐 꼬리가 잡혔어요.
예, 우리가 알아야 될 게요. 인터넷과 같은 이 온라인을 통한 범죄는요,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간 문제지 반드시 잡히게 되어 있는데요.
아, 그렇죠.
해당 운영자 역시 지난해 이월 이제 캄보디아로 출국한 뒤 인접 국가인 베트남에 은신해 있다가 인, 인터폴 적색 수배가 내려진 가운데 지난달 이십이일 베트남 공안부가 검거해 이제 국내로 송환이 된 것입니다.
아, 그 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전에 그 취재진 앞에서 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면서 억울하지 않다고 하면서 이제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어요.
예, 하지만 그렇기에는 지은 죄가 너무 무거운데요. 이제 신상 정보가 무단 게시된 사람만 백칠십육 명에 이르고요.
예.
뭐 그로 인해 이제는 성착취물 제작 혐의로 어, 한, 뭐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한 남자 대학생이 극단적인 선택도 했고요. 또 한 대학 교수는 사실 무근인데도 성착취범으로 몰려 개인정보가 모두 노출돼 아주 심각한, 예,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음. 예. 그 디지털 교도소의 그 이 기 운영자에 대한 수사, 아, 이 수사도 이제 본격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현재 뭐 잠적한 상태라고요.
예, 맞습니다. 어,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지난달 이십사일 디지털 교도소에 대한 이제 접속 차단 결정을 내려 현재 접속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동안 디지털 교도소 측은 사이트 접속이 차단될 때마다 곧바로 새로운 주소를 안내하고 차단과 동시에 이 주소를 바꾼 사이트를 다시 열어왔습니다.
음.
하지만 이번에는 최근 차단된 후 약 오 일간 운영 재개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또한 접속이 막히면 새 주소를 안내하기 위해 사용했던 에스엔에스 계정이나 뭐 디지털 교도소와 관련된 공지를 올리는 텔레그램 대화방도 일단 사라진 상태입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일 기 운영자가 검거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 운영자 스스로 계정을 없애고 잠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하지만 앞서 말했듯 온라인을 이용한 범죄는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이 기 운영자도 제가 볼 땐 잡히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아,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어, 저희는 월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